예수님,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극심한 고통을 받으면서 십자가 길을 걸으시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어 죽으신 사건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은 목요일 저녁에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신 뒤 곧바로 수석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보낸 성전 경비병들에게 붙잡히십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신문과 조롱을 받으시다가 결국 다음 날 아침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져서 살이 으스러지는 무참한 채찍질을 수도 없이 당하신 뒤에 오전 9시경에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오후 3시까지 무려 6시간 동안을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면서 고통을 겪으시다가 3시경에 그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은 33년이라는 짧은 생을 사시면서 다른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거나 죄를 짓거나 잘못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당시 세상을 지배하던 로마라는 나라는 자기들에게 반역하는 사람들을 가차없이 고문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서 잔인하게 죽였는데, 사실 예수님은 이 로마에 반역한 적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병자들을 고쳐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주고 배고픈 사람들을 먹여주고 버려진 사람들을 따뜻이 돌보아주고 죽은 사람까지도 살려내어 주셨는데 왜 아무 죄도 없는 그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만 했던 것인지 그 이유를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제1독서에 주님의 종의 넷째 노래에서 이사야 예언자의 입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병고를 메고 갔으며 우리의 고통을 짊어졌다. 그런데 우리는 그를 벌받은 자, 하느님께 매맞은 자, 천대받은 자로 여겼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악행 때문이고 그가 으스러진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우리의 평화를 위하여 그가 징벌을 받았고 그의 상처로 우리는 나았다. 우리는 모두 양떼처럼 길을 잃고 저마다 제 길을 따라갔지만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이 그에게 떨어지게 하셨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오늘 바로 나의 병고를 메고 가셨으며 바로 나의 고통을 짊어지시고 십자가 길을 걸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로마 병사의 창에 옆구리를 찔리신 것도 바로 나의 악행 때문이고 예수님이 로마 병사들의 채찍질에 온몸이 으스러진 것도 바로 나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나의 평화를 위해서 예수님이 징벌을 받으셨고 예수님의 온몸에 새겨진 끔찍한 상처로 나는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는 길 잃은 양처럼 내 맘대로 죄악과 어둠 속에서 살아갔지만 하느님께서는 나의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내가 아니라 당신 아들 예수님께 떨어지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하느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하느님의 이 놀라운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단 한마디의 불평도 없이 그저 묵묵히 십자가 고통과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오늘 일독서의 예언 말씀대로 예수님은 학대받고 천대를 받았지만 자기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털 깎는 사람 앞에 잠자코 서 있는 어미 양처럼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하느님 아버지께 대한 아들 예수님의 이 전적인 순종이 온 인류의 구원을 이루어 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배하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보라 십자나무, 여기 세상 구원이 달렸네. 모두 다 와서 경배하세. 나를 위해서 묵묵히 고통과 죽음을 겪으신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을 깊이 묵상하면서 잠시 후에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온 마음 다해서 경배하도록 합시다. 아멘.